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씨젠, 랩지노믹스, 수젠텍, 피씨엘, 바디텍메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오늘 또 하락했습니다. 어, 코스피 영 점 사 퍼센트 가까이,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나 내리면서 네, 특히, 어, 진단키트나 바이오주 종목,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 기술주 종목 위주로 좀 하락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증시 분위기가, 어, 계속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또 짓눌려지는 모습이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지 못한 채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육십일선 위에서 자리를 좀 잡고, 어, 증, 주식, 이, 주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어, 확실히 테이퍼링 가능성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어, 웬만큼 외국인 투자자가 네, 매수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 외국인 투자자 매물이 나오면서 코스피가 눌려지는 것 같고요. 지금 벌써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 일 연속 네, 매도가 나왔고요. 어, 금액만 하더라도, 어, 사실 사월 말부터 하면 십 조 이상, 어, 좀 잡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이 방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어, 한 번씩 이렇게 들어오긴 합니다만 막 외국인 매물을 다 받아주진 않고요. 그 받아주는 주체는 기가, 아니, 개인이죠. 그래서 주가가 상당히 좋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다. 어, 확실히 이제 테이퍼링 언급으로, 어, 힘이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전에 올라갈 때랑은 다르죠. 지금 요때 올라갈 때는 반도체, 그 다음에 이차전지, 자동차가 모두 급등을 하면서 올라갔는데요. 이제는 그게 다 고점 위치에 좀 위치를 하고 있고, 사실 한 번, 한 파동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 쉽지 않게 수급이 이렇게 외국인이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탈은 저는 유월 이 옵션 만기일까지 계속 이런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외국인이 매수로 전환을 한다면, 아, 한번 힘을 받을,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스닥은, 어, 매우 좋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반등을 하지 못한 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을 점점 낮춰가면서 하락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저점도 계속 낮춰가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도 꼬리 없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추가 하락이, 어, 나올 수도 있다. 어, 하락을 더 한다면 이제는 이제 백이십일 선 완벽하게 하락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어, 좀 더 크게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스닥은, 어, 조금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어, 코스닥에 신규 투자하기보다는, 어, 조금 지켜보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코스닥 지수 자체가 지금, 어, 여차하면 크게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오늘 이 수급을 보았을 때는 막 크게 이탈한 세력은 없었는데, 어, 이렇게 크게 이탈한 세력 없이도 주가가 흘러내린다는 것은 상당히, 어, 좋지 않아 보이네요. 자, 그래서 해외 증시 지금 뭐 다우나 나스닥, 어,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반등을 하는 듯 하면서 또 이십일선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우리나라 증시가 웬만큼 지금 반등을 못하고 있네요. 어, 선물 보시면, 네, 코스피 이백 아니죠? 니케이 선물 조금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다우존스, 나스닥은, 어, 둘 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뭐 장 끝까지 봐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유럽 증시 또한, 어, 상승을 좀 하고 있네요. 뭐 크게 많이 상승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원자재 가격은 뭐 크게 변동 없는 것 같고요. 외환 같은 경우는 천백이십 원, 네, 삼십 원 정도에서, 어, 자리를 좀 잡아서, 네, 크게 움직임 없이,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점 찍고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어, 외환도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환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이 대표적인 암호화폐죠. 네, 어, 위험 자산이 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사실 이제 시세가 끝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사이익으로 주식이 오를, 오를 것인지 아니면, 어, 그 세력들이 동일하게, 어, 주식으로부터도 돈을 빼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미국 십 년물 같은 경우는 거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어, 여, 여전히 변동성 크게 진행 중이다. 자, 오늘 증시는 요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기 전에, 네, 오늘 씨젠 기사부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사업 안 보이네. 씨젠 한 달 새 삼십오 퍼센트 하락. 그래서 벌써 삼십 퍼센트 이상을 하락한 씨젠입니다. 그래서, 어, 진단키트의 대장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진단키트 하락세에 좀 공통점이 드러나 있다고 생각해서, 어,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일단 무상증자로 인해서 좀 급등을 했었, 했었던 거고요. 네, 거기에 따라, 어, 권리락 아니죠. 어, 신주 상장 이후에 그 전에, 네, 하락을 좀 하고, 어, 신주 상장 때도 좀 더 하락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최근에 한 달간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요. 어, 회사 측은 이제 삼천억 원이 넘는 현금을 바탕으로 인수합병과 신사업에 나선다는 계획이지만 성장성에 대한 투자의 우려는 해소되지 않고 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성장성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이라는 것은 비전과 성장성이 좋지 않아지면 투자자들이 이탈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성장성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씨젠을, 어, 어, 계속 하락시킨 이유는 코로나십구 네, 백신 접종이 본격화되면서 향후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백신 대량 소식도 악재가 되어서 이렇게 네, 씨젠의 주가 하락을 부추긴 것 같고요. 투자자 사이에서는 성장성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라고 합니다. 하지만 씨젠은 신사업 발굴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고, 네, 삼성증권 아이비본부 대표를 엠앤에이 총괄 임원으로 네, 이렇게 영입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로 지금 네, 어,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젠의 이 현금성 자산이, 어, 삼천억 이상이고요. 어, 진단키트 업체들의 일 분기 실적을, 어, 종합해 볼 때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매출의 점진적 감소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분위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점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으로 갈수록, 어, 진단키트의 실적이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시작한 것이다 라고, 어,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똑같은, 어, 이 사이클이 돌고 있는 것 같고요. 성장성이, 어, 떨어진다고 할 때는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다. 다시 한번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유행을 하기 시작하면 주가가 좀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너무 이제 크게, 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통적으로 네, 진단키트가 하락한 이유고요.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 이천 원 내려서 칠만 백 원 마무리했고요. 자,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일단은 꼬리 없는 음봉이 나왔을 때부터 주가 하락이 좀 예상이 되었고요. 어, 오늘도 사실 네, 마지막까지 밀어 넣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상승을 다시 하는 듯 하다가 또 밀어 넣어 버렸고요. 어, 저는 이제 육만 칠천 원 정도, 네, 요 정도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하락을 막고, 네, 원래 바닥 라인까지 좀, 어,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재반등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씨젠의, 어, 가장 큰, 어, 하락을 부추긴 그 세력은 외국인이었고요. 오늘은 외국인이, 어, 십삼만 육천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는 좀 매수세로, 네, 금요일부터 매수세로 좀 전환을 해서, 어, 저가 매집을 좀 하는 듯한 모습이고요. 연기금 같은 경우는 오늘 매도를 했고요. 오늘 이제 주가를 주로 끌어내린 뭐 세력은 별로 보이진 않네요. 그래서, 어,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매수를 했고요. 개인 같은 경우만 네, 물량을 달렸네요. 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시간외는 조금 올랐습니다. 일단 주봉과, 어, 월봉상으로는, 어, 최근에 반등을 한 그 상승분을 모두 반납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어, 지금 이제 이십 월봉선을, 어, 이탈하지 않는 채로 좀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렇게 지키던 자리를, 어, 지금도 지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지점이고요. 만약 여기서 하락을 더 해서 추가 하락을 한다면 조금 이제 이 월봉 추세선도 깨지는 격이기 때문에요. 조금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이 아니고 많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반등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랩지노믹스고요. 랩지노믹스도 천이백 원 하락을 했고요. 어, 오늘 코스닥 전체가, 어, 폭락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어, 같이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천이십이 년의 그 성장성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하락시킨 것, 시킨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백이십일 선까지 네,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양운선의 하단선을, 어, 지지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내리면 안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랩지노믹스도 좀 반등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기관이 네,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도 기관이 매수했을 때, 어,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지금도 저는 네, 연기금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투신, 어, 조금씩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이 계속 들어온다는 점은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사실, 어, 이렇게 삼 일 연속씩 들어오던 날이 없었는데 일단 계속 들어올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랩지노믹스도 사실 인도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어, 실적이 이 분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해서 좀 아쉽네요. 그 다음은 수젠텍이고요. 수젠텍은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중에 상당히 많이 내렸고요. 어, 기어이 또 이렇게 육십일 선까지 하락을 시켜버렸네요. 그래서 랩지노믹스와 씨젠처럼 다, 어, 대부분 상승분을 반납을 해버렸고, 어, 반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지점에서도. 그래서 다들, 어, 지금 힘차게 반등했던 그 상승분을, 어, 절반 이상을 지금 반납을 좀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어, 마침 지수도 좋지 않게 진행이 되면서, 어, 조금 힘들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하락하는 동안 이렇게 외국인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수젠텍도 반등이 필요하고요. 피씨엘 같은 경우는 네, 지금은 완전히 무너져 버렸네요. 그래서, 어, 상승 장악형 차트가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 어, 지금 더 이상, 어, 시간을 끌다가는 조금 더 하락을 하기 때문에, 어, 오늘 같은 경우 육십일 선을 이탈했을 때 조금 끊어내는 게 맞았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피씨엘도 네, 지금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여기서 바로 V자로 올려서, 어, 다시 어느 정도 자리까지 올려야지, 어, 이대로 쭉 떨어져 버리면 참 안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게 참 어이가 없죠. 네, 이렇게 열심히 올린 것을 단 일주일 만에 다 내려버리니까요. 그래서 이 진단키트나 바이오 종목들은 네, 크게 투자하지 말라는 것이 이런 모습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이 다시 매수를 하고 있지만 피씨엘은 이미, 아, 추세가 깨져버렸습니다. 그 다음은 바디텍메드고요. 천이백 원 하락해서 네, 만 팔천육백오십 원입니다. 마찬가지로 네, 바디텍메드도 추세를 이탈해 버렸고요. 어, 요 바닥까지 하락이 가능한 지점까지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올린 것을 이렇게 급하게 떨어뜨리니까 네, 얼마나 투자자분들이 혼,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자, 지금은 진단키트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네, 그냥 지켜보시거나 아니면 요런 기준선 이탈 시에 끊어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바디텍메드도, 어, 그 급락에 대한 반등이 있을 때까지, 바닥을 확인할 때까지는, 어, 이렇게 계속 하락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 힘을 못 썼죠. 네, 이렇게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뭐 별로 체크할 게 없습니다. 대부분 지지선을 이탈해 버렸기 때문에요. 투자자는 뭐 기간이 좀 샀고요. 이렇게밖에 뭐 볼 게 없네요. 일단, 어, 최근에 가장 핫했던 엑세스바이오만 보더라도 상승분에 대해서 대부분을 반납했습니다. 참 이게 말이 되나 싶죠. 네, 사만 이천 원까지 올려놓고 떨어지는 거는 이만 천 원까지. 네, 이게 뭐 이때 올라갈 때는 이천이십이 년이 괜찮고 이때 내려갈 때는 이천이십이 년이 안 좋습니까? 이게 진단키트가 참 세력이 붙어 있다는 것이, 음, 이렇게 기사 하나하나 그 다음에 뭐 전망을 바꿔가면서 이런 식으로 흔들어 버리니까 정말 어렵네요. 자, 그래서 지금은 신규 투자할 때는, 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씨젠 같은 경우는 일단 아까 확인해 본 게, 네, 공매도 잔고가 좀 감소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만 좀 좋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가 <clears throat> 그래도 작년만큼 나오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자리를 좀 잡고 네, 제 가치를, 어, 찾아간다면 그래도 반등의 여지가 있다. 하지만 나머지, 어, 뭐 수젠텍이라든지 바디텍메드 요런 기업들은 사실 영업이익이 좀 떨어지는 기업들이죠. 네, 어, 이런 기업들은 그래서 조금은 이제 이렇게, 어, 전망이 좋지 않게 나온다면, 어, 크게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실적이 꽤 좋게 나, 나왔기 때문에 이 분기, 삼 분기가 좋게 나올 것으로 지금 생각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제 가치를 좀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네, 사실 진단키트를, 어, 공격적으로 투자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다시 한번 이 주봉선 같은 것을 네, 딛고 반등하는 것을 보고 그때 다시 한번, 어, 공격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추세가 많이 이탈했네요. 지금. 그래서, 어, 증시 또한 네, 이렇게 코스닥 지수가, 어, 이탈을 해버렸기 때문에요. 네, 주요 지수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진단키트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